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요즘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길게 보는 스윙, 중기 같은 경우는 조금 자제를 하고 있고 관망을 좀 하고 있으면서 전업 입장에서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 초단타에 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시기죠. 지금은 다 초단타 매매를 할 때 이 분봉 차트를 보는데 하루간의 분봉 움직임에서 밑에 사서 위에 팔고 밑에 사서 위에 파는 것이 이제 초단타 매매인데, 이렇게 오늘 하루간의 자그마한 흐름에서 잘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큰 그림으로 우리가 볼 필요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쉽지는 않아요. 모든 것을 예를 다 들 수가 없고 모든 것을 정형화할 수는 없지만 모든 것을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습도 하고 스스로 깨닫는 바가 많아야 돼요. 뭐 일 분이든 이 분이든 삼, 오 분봉이 아니라 삼십이나 육십 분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시기가 언제냐면 일봉으로 들어가면 이 시기예요. 짧게 짧게 그게 나올 때 먹어야 되는데 일봉에서는 그 맥점을, 일봉에서는 그 흐름을 보기가 쉽지 않죠. 근데 분봉으로 들어가서 삼십 분봉으로 보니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요런 것이 흐름이 상승 다음에 조정기가 잘 보입니다. 상승 조정. 항상 이렇게 상승할 때 살려고 하지만 항상 이렇게 상승할 때 사면은 그 다음에 하락이죠. 그죠? 그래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형태가 벌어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는 종목을 보면서 상승 다음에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그 다음에 상승 가능한 구간이라면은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 종목에 넣어서 관심을 가지고 몇 개 종목 리스트를 가지고 보고 있다가 거기서 이런 라인들을 돌파를 할 때 매매, 지켜줘야 될 부분을 또 지켜준다, 또 매매, 이렇게 우리가 전략적으로 가져가 볼 수가 있겠죠. 상승 확률이 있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과거로 돌아가 볼게요. 밑으로 내려올 때는 수익을 내기 힘들어요. 그죠? 계속해서 저점도 저점도 이탈하고 밑에서부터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크게 한번 들어오네요. 그죠? 거래량도 그전을 뛰어넘고 여기는 매물대도 뛰어넘고 여기 있을 때는 일 차 저항 여기, 이 차 저항 여기, 삼 차 저항 여기 정도 되겠죠. 그죠? 일 차, 이 차 저항 뚫고 삼 차 저항까지 올라갔습니다. 거래량과 함께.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어요. 키움 차트 툴바에 사 등분짜리가 있죠. 그죠? 최저점에서 최고점까지 이렇게 사 등분을 한번 내볼게요. 여기가 중심이죠. 이제 우리가 계속 봐야 될 것은 이 중심을 지켜주느냐가 중요합니다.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세력이 돈을 끌어 부었잖아요. 그 돈을 쓴 것의 중심 정도는 여기입니다. 근데 그 중심 정도가 이전에 지지 저항과 함께 걸려 있으면은 여기 지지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을 할 때는 지켜보는 겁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그 다음에 좀 지나가서 이렇게 되지, 장중에는 실시간으로는 여기 있을 때도 있고 여기 주가 이렇게 있죠. 그죠? 그러다가 사분의 삼 지점 지나가고 이탈하고 쭉 내려오면은 중심과 가까워졌을 때부터 이 종목을 더 유념 있게 관찰을 합니다. 이 부분을 지켜주는지, 최저점이 이 부분이죠. 중간 정도 여기 지지 저항대 부분까지 지지를 받아주고 그 다음날 여기가 팔 일이고 십삼 일, 그 다음날도 계속해서 여기 저점 다음에 이 부분을 지켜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조정을 받았지만 중심을 이탈하지 않고 거의 이틀 가까이 이 부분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관심 종목에 넣어도 됩니다. 매매 준비를 해봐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날에 이렇게 또 급등이 나왔네요. 돌파를 했습니다. 이렇게 시세가 다시 나올 때 또 중요한 것인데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전고점을 돌파를 했으면은 이 사등분선은 다시 바뀌게 됩니다. 이번 시세의 저점, 이번 시세의 고점을 다시 사등분을 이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인데 다시 이 중심을 지켜주는 형태가 보여준다면 중심을 지키고 반등을 할 때 매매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것을 깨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때는 이 가이드가 또다시 바뀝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거래량도 나왔다. 자, 일 차적인 관심 하물며 여기 중심을 지키고 반등을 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조정을 기다려야 되겠죠? 역시 상승 다음에는 조정이 옵니다. 이제 중심을 지켜내는지가 중요하죠. 자, 중심을 이탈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번 단기적인 시세의 저점과 고점은 여기지만 이번 상승기의 전체 저점은 여기고 전체 고점은 여기죠. 그죠? 이 단기 시세의 중심을 이탈했을 때는 이 사등분을 다시 최저점에서 최고점으로 이렇게 이동을 다시 해줍니다. 매우 짧은 단기 시세의 중심을 이탈했으니까 이번 상승 전체의 중심을 이제 지켜내는가가 중요한 걸로 또 바뀌게 되는 거죠. 요렇게 이 시세의 중심, 다시 말씀드렸죠. 그 시세의 중심에 지지저항, 매물대가 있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죠. 그죠? 이 라인까지 내려오는 것을 기다립니다. 여기까지 내려왔네요. 그죠? 이제 이 라인 근방 살짝 이탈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 라인 근방을 좀 지켜내주고 이런 매물대를 만들어주고 여기 고점대를 돌파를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죠? 자, 여기까지 조정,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고점대, 여기 지지대, 요런 데 넘어설 때 다시 관심을 가져보면 되겠죠. 요런 데가 일 차 저항, 여기 이 차 저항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십육 일 다음에 십구 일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중심을 지켜내고 상승이 나왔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입니다. 그죠? 이 큰 시세에 대한 중심의 개념으로는 중요한 것은 전고점은 돌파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 라인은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이 작은 시세의 중심, 새로운 사등분을 여기서 최저점에서 최고점까지 이렇게 이어볼게요. 여기 중심을 또 지켜줘야 되겠죠. 이 작은 시세에서는 중심 지켜내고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라인 다시 지우고, 자, 다시 모든 가이드를 다 지우고 이번 시세의 저점은 여기고 이번 시세의 고점은 여기죠. 자, 전고점을 또 돌파를 했습니다. 전고점을 계속 돌파를 한다면 계속해서 관심이에요. 여기 저점과 고점 다시 이 중심을 지켜줘야 되고 그 중심이 지지 저항이 있는 매물대가 있어야 된다. 자, 중심까지 또 내려오네요. 그죠? 이제 이 부분을 지켜내는지 내려간다면 이 가이드는 또 바뀔 거예요. 만약 이것을 깨고 여기 밑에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가이드가 이렇게가 아니라 다시 이 전체 가이드로 바뀌고 이 라인을 지켜줘야 되는 것으로 조정이 돼야 되겠죠. 이해하실까요? 아직은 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작은 시세의 저점과 고점, 이 중심을 지켜내줘야 되고, 지금이 실시간이라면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을 하고 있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 시세가 나왔고 중심까지 내려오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 종목은 지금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막 쌍바닥이 나오든 다시 거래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다 대략적으로 이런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관심을 가지고 매매 고려를 해볼 수 있는 가격이 되겠죠. 자, 돌파 다음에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고점도 돌파를 했네요. 그죠? 그 다음날에 또 이렇게까지 급등을 하네요. 그죠? 그러면 가이드라인 또 바뀌어야 되겠죠? 이번 시세의 저점은 여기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 중심을 또 지켜줘야 됩니다. 자, 중심까지 내려왔죠? 이제 돌려 세우는지 여기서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죠. 그죠? 중심 지지 다음에 상승, 아직 고점을 돌파 못했어요. 이 라인 유지되고 이탈, 전저점 이탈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확연하게 이 중심을 이탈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러면 이 가이드라인은 지워지고 다시 이 큰 시세로 돌아갑니다. 여기에 중심을 지켜줘야 되겠죠. 여기까지 지금 내려왔네요. 그죠? 여기에 중요한 지지 저항이 걸려져 있고, 자, 이 부분 이제 살짝 이탈하고 이제는 더 이상 저점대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전체 시세의 이제 중심을 어디까지 이탈할지 모르지만 이탈 다음에 다시 이 중심대를 회복을 하는 형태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 여기 또 여기 갭 부분 이런 부분을 돌파를 할 때 상승 가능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겠다. 미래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반대로 사분의 일 지점도 깨고 사분의 영 지점 최저점대도 깨버리면 이 이번 시세는 이제 완전히 죽는 것이고, 그 다음 다시 한번 거래량과 함께 반등이 나오면은 다시 그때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 나갈 때 또 다른 가이드를 잡고 나가야 되겠죠. 자, 여기가 이제 지금 현재 오늘 모습입니다. 중심 이탈했다가 다시 좀 회복 시도를 하고 있네요. 그죠? 저점은 다시 올려가지고 있고 중심 정도 대략적으로 삼천사백 원 이 라인에 안착을 하고 요런 라인을 돌파를 해주면 다시 올라갈 수가 있고, 여기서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다시 가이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한다면 요런 또 사 등분 가이드를 잡고 중심을 지지하냐, 또 다른 사 등분을 조정을 해 나갈 수가 있겠죠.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내 스스로 바로바로 이렇게 하기가 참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복습을 하고 다시 듣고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단타적으로 관심 종목을 넣을 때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관심 종목을 넣어요. 그죠? 일봉상에서는 이렇게 양봉이 발생한, 양봉이 발생한. 그런데 그 다음에 열 개를 넣으면은 거의 여덟 개, 아홉 개는 그 다음에 음봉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 종목 아닌가 싶어서 잊혀, 잊혀질만 하면 하루, 이틀, 삼, 사일 뒤에 어느 순간 또 튀어 있는 것을 보시죠. 그죠? 왜냐면 정말 기본적인 원리, 우리가 계속 배우는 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을 기다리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 조정이 이 분봉으로 봤을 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 시세의 중심, 이 시세의 중심, 이 시세의 중심, 이 시세의 중심을 지켜주는 상승 다음에 조정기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 조정기가 지금 반등이 가능한 조정기인가, 즉 이전 시세의 중심을 지켜주고 있는가, 이전 시세의 중심을 지켜주고 있는가, 내려갔네, 이전 시세의 중심을 여기 지켜내주고 상승, 이 시세의 중심 상승, 또 이 시세의 중심 지지 상승, 이렇게 상승 직전을 우리가 상승 직전을 상승 직전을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 있다. 여기서 만약 내려갈 때 중심에서 산다가 답이 아닙니다. 가능성 직전에 관심 종목에 넣을 수 있는 지금 지켜봐야 될 위치에 왔다라는 것이고, 거기서 어떻게 매매를 할지, 어디를 돌파로 잡을지, 이런 것들은 다시 기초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본인만의 방법을 또 만드셔야 되겠죠. 그죠? 단기적 단타적 종목 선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가 있을 것이고, 지금 여러분들이 십 분 듣고 난 다음에도 아마 많이 까먹으셨을 거예요. 그냥 중심 중심이 아니라 거래량이라는 것도 있어야 되고, 전고점을 뛰어넘을 때 조정이 나오고, 전고점을 뛰어넘지 않을 때는 작은 시세가 그 안에서 또 생기는 것이고, 중심을 이탈했을 때는 이 시세가 아닌 직전에 있던 큰 시세로 다시 회귀를 해서 다시 중심을 지켜줘야 된다. 한번 뜯고 어설프게 따라 했다가는 그냥 중심이겠거니 해서 사면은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내 것으로 만들기 전에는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어떤 기법 이런 것이 아니라 흐름을 보기 위한, 관심 종목을 추리기 위한 방법이다. 다시 한번 본인 것으로 만들기 전까지는 내 것이 아닌 거예요. 아시겠죠?